자, 4번 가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1,2를 지나는 역함수, 즉 f의 마이너스 1은 2가 된다는 소리지. 다른 말로 하면 f의 inverse의 2는 마이너스 1이다. 뭐 이런 말을 하고 같잖아요. 그래서 fx는 f inverse x를 만족한대요. 자, 만족할 때 f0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f-1이 2를 가니까 f의 마이너스 1을 지나니까 얘는 뭐하고 똑같다고? f-1 여기다 마이너스를 주면 여기 마이너스 1하고 똑같죠. F의 inverse의 마이너스 1도 똑같이 뭐를 지난다는 말이고 2를 지난다는 말이잖아. 그쵸? 자, 그러면 일단은 f-1은 2 하나하고, 자, 얘를 바꾸면 얘는 뭐가 됩니까? F의 inverse의 마이너스 1이 2가 되는 거니까 f의 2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F의 2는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두 개를 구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fx를 우리가 1차 함수니까 ax 플러스 b라고 하면 두 개의 조건이 나오니까, 자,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2가 되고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2를 집어넣으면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서로 빼면은 마이너스 3a는 얼마? 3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. 자, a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b는 1이 되는 거지. B는 1. 자, 그래서 fx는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f0의 값은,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f0의 값은 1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1입니다.